아, 아, 잘 들려? 좋아. 세션 신호 체크. 이상 없음. 한번 움직여볼래? 아, 미안, 미안. 잠시만. 진짜 왜 그러는 건데? 내가 뭐 엄청나게 복잡한 걸 요구했나? 이게 어려워? 이걸 이렇게 변경하면, 음... 좋아. 이러면 해결된 것 같다. 자자, 이제 충분히 놀았지? 가난한 개발자 그만 괴롭히고 진짜 시작 좀 해보자고. 딱 걸렸어. 아휴, 문도 열렸으니 이제 좀 갑시다. 여기서 살 거야? 음, 음. 왜 갑자기 비밀번호 삼매경에 빠져있어? 스태프 only라고 대문짝만하게 적혀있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. 진행이 조금 힘들어 보이는걸? 어, 진짜 가지마. 오빠, 진짜 부탁할게. 돌아가자. 나 거짓말 안 하고 진짜 감동했어. 너무 수고 많았어.